안녕하십니까. 영국에서 온 한국 산지 십사 년 된 볼갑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반 사람 다 사용하는 시설들, 뭐 청결 그런 거 통합적으로는 다 되게 좋은 상태고 사용하기 되게 편리 돼 있고 게다가 되게 깨끗하고 잘 관리하는 것 같아요. 제일 좋은 거는 영국이랑 비교한다면 그런 시설은 제가 아무 부담 없이 잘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영국에서는 그런 시설들은 낡았고 더럽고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뭐 보통 기차 타려고 해도 기차역에서 대기하는 건 조금 그렇고 한국에서는 잘 돼 있어서 되게 밝고 기분 좋게 기다릴 수 있죠. 그게 제일 큰 차이예요. 그리고 오랫동안 있다 보면 자연스럽게 볼일도 봐야 되니까 한국의 화장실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영국 비해서. 그래서 오늘 제가 한국 화장실 갔다가 놀란 이유에 대해서 언급하겠습니다. 첫 번째, 온수입니다. 칠 호선 있는 온수역 얘기 아니고 그냥 모든 화장실에 있는 세면대에서 나오는 온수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겨울 날씨고 되게 추운 날씨인데 오늘 여기 스튜디오 오기 전에 제가 좀 뭔가 좀 급해서 화장실 잠깐 들렸다 왔는데 볼일 다 보고 나서 손 씻어보니까 아주 뜨거운 물 나오니까 되게 좋았습니다. 특히 이 세대에서 계속 손 씻는 거 되게 강요하고 있으니까 삼십 초 동안 뜨거운 물에 씻어야 된다고 하니까 뜨거운 물 나오는 거는 저의 건강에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한국에 오는 외국인 신참들 있잖아요. 뭐 한국에 왔을 때 좀 느끼는 거는 항상 화장실 얘기 자주 나오거든요. 그 중에 놀란 거는 많은데 아마 셀 수 없이 정도 얘기할 수 있지만 그 중에는 온수 나오는 거는 제일 놀랍게 하는 것 같아요. 영국에서는 물 아예 안 나온 데도 있고 뭐 나오더라도 그냥 잔물만 나오는 것도 있고, 그리고 사실 영국의 공공 화장실은 사용하고 싶지 않도록 돼 있어서 진짜 진짜 급하지 않은 이상 다 피하는 편이거든요. 사실은 볼일 보면 손은 조금 더럽거나 찝찝해질 수 있는데 그래서 손 씻는 건 필수이긴 하지만 온수 없다면 잔물로 하는 거는 안 하는 것보다 낫지만 그래도 온수 있으면 특히 아이들하고 노인분들한테 조금 더 좋죠. 왜냐면 이 특히 겨울에는 아주 차가운 물에 손 씻으면 되게 손이 좀 얼은 느낌 나잖아요. 그래서 그 뜨거운 물 있는 거는 지하철 관리 공간에서 우리한테 좀 배려주신 느낌이라고 생각합니다. 뜨거운 물 나오니까 청소하기에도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위생 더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서울 같은 대도시에서 여기저기 뜨거운 물 제공하는 거는 쉽지 않을 텐데 그래도 공공 화장실에서 온수 나오는 거는 필수이며 최고인 것 같아요. 세금에 제대로 사용하는 법이죠.
두 번째는 휴지입니다. 남성보다 여성은 더 자주 사용하는 건데 그래도 남성도 휴지 사용할 때도 있죠. 그리고 그거는 누구나 좀 예상할 수 없을 때 나타나니까 보통 뭐 휴지 들고 다니진 않아요. 그래도 신호가 오면 마음 편하게 화장실 들어가서 볼일 풀 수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휴지가 없다면 되게 곤란한 상황 나타날 텐데 그래도 아주 편하게 앉아서 쭈그려서 그리고 할 거 하고 볼일 보고 생각할 거 생각하고 그리고 아주 깨끗하게 나갈 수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래된 얘기이긴 하지만 제가 구십 년대에 중국 유학 갔거든요. 그때는 올림픽도 전이었으니까 되게 미개발적이었고 화장실은 휴지 없는 거는 당연한 거고 그때는 물도 잘 흘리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추억은 많이 생겼어요, 그때. <laughs> 뭐 유럽에도 사실 영국에는 휴지 있을 것 같은데 유럽에 있는 뭐 휴지 없는 나라도 꽤 있다고 들었거든요. 뭐 물론 그런 거 되게 많이 발전하고 있는데 요새는 가보지 못해서 여전히 그렇다고 말은 못하겠지만 어렸을 때부터 그런 케이스는 많았죠. 중국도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됩니다. 한국 화장실에 대해서 딱 하나 따져야 된다면 여자 화장실 어떤지 모르겠지만 남자 화장실에서는 각 칸마다 휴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밖에서 약간 중앙 휴지 같은 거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처음에는 저도 뭐 실수 많이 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항상 들어가면 휴지 있나 없나 확인하고 없으면 뭐 가끔은 밖에서 팔지도 하잖아요. 뭐 휴지 자판기에서 휴지도 팔고 뭐 생리대 그런 것도 팔죠. 저는 한국에 오래 살았잖아요. 그래서 휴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칭찬 되게 하고 싶은 거는 제가 한국 처음 왔을 때는 외국인으로서 제일 놀라운 거는 휴지는 변기에서 버리지 말고 옆에서 쓰레기통에서 버리는 거였잖아요. 그 원칙이었고 최근에는 휴지도 그냥 변기에서 버릴 수 있는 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살면서 좋아지는 거는 많았는데 그거는 약간 머리에 생각 나죠. 세 번째는 비누입니다. 요새 코로나 대응 관련해서 계속 비누로 손 씻으라고 강요하고 있, 있고 있으니까 가끔은 볼일 보지 않아도 그냥 화장실 들어가서 손 씻을 때도 많아졌습니다. 근데 그거는 화장실마다 비누 있는 거는 너무 좋아요. 어떨 때는 그 액체 비누 나오는 기계 있고 뭐 어떨 때는 그 본 비누 나온 것도 있고 어떨 때는 그냥 우리 일반 비누에 물 이렇게 봉에 고치는 거, 그거는 보일 때마다 되게 신기해요. 이렇게 한번 비누는 다양한 모습으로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저기 다 있는 것 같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신기한 비누, 일단 제일 신기한 거는 제가 뭐 안 눌러도 자동으로 나오는 거 제일 좋아요. 그거는 약간 고급 기술이라서 손만 앞에 대면 이렇게 픽픽 나오는 거 제일 좋아요. 어차피 공공 화장실이니까 누가 그 전에 있었던 분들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모르니까 최대한 뭐 안 만지고 싶죠. 비누이니까 뭐 어느 정도 소독 같은 거 되겠지만 그래도 뭐 남이 만졌던 비누 만지는 거는 조금 찝찝하죠, 마음이. 그래서 제가 뭐 안 만져도 물도 자동으로 나오고 비누도 자동으로 나오고 말리는 것도 자동으로 나오면 제일 최고죠. 그럴 때 화장실 가면 만지는 거 딱 하나죠.
문?
<laughs> 아니요. 네 번째는 공짜입니다. 영국에 가봤으면 아시겠지만 영국의 기차역에서 화장실 가려면 보통 돈 내야 됩니다. 그래서 영국의 화장실에 가는 슬랭도 spend a penny라고 하고, 그게 약간 한국말로 하면 나는 십 원, 십 원 사용하러 간다. 그거는 화장실 간다는 얘기죠. I'm gonna spend a penny. 그래서 한국에서는 기차역, 전철역, 공항뿐만 아니라 길 가다가도 개방 화장실 항상 멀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영국에서는 패스트푸드 식당에서 화장실 좀 쉽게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 다른 일반 뭐 술집, 식당 가면 보통 이용객만 사용할 수 있도록 돼 있어서 영국에서 급하면 문제되죠. 게다가 영국에서 공공 화장실도 보통 영업시간 따로 있습니다. 보통 여덟 시, 아홉 시부터 저녁 뭐 다섯 시, 여덟 시까지 되고 그 이외는 문 잠기고 사용하지 못하게 돼 있어요. 다양한 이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안 좋은 사람들이 시설은 잘 사용하지 못하거나 부셔버리니까 좀 더럽게 사용하니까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뭐 물론 지하철역에서 뭐 지하철 끊기고 나서 화장실 사용하지 못하겠지만 일반 그 공공 화장실은 스물네 시간 사용 가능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관리 잘 돼 있어서 되게 깨끗해요. 그것도 보이잖아요. 뭐 청소 언제 했는지 다 체크하잖아요. 뭐 보통 보니까 하루에 두, 적어도 두 번씩 청소하고 그리고 체크해요. 비누 있나, 휴지 있나, 청소했나 다 툭툭. 그리고 담당자도 누군지 다 알 수 있도록, 그래서 문제 발견한다면 바로 신고해서 바로 와서 좀 해결하려고 하죠. 런던 시내에서는 늦은 밤에 사람들이 술집에 나와서 뭐 맥주 마셨으면 마려워지는 거는 당연한 거고, 그래서 원래 그 노상방뇨 문제 너무 심해서 약간 임시 화장실 만들었거든요. 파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유명하거든요. 어디 가도 약간 오줌 냄새 좀 심한 거 있고. 근데 뭐 한국도 뭐 노상방뇨 하는 인간들은 좀 쉽, 볼 수는 있죠. 어차피 화장실 누구나 사용해야 되는 거니까 이거 세금에서 관리하는 거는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영국에서 유료 화장실 써야 된다면 되게 짜증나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공짜 있는 건 너무 좋은 것 같고 너무 훌륭한 제도입니다. 오히려 거꾸로 더 유료 많아질 것 같은데요. 요새 영국의 지방자치제는 세금 수익세 너무 없어서 항상 돈 어떻게 조금 더 벌 수 있는지 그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영국에서 뭐 항상 몰이나 패스트푸드 식당으로 가죠. 거기는 그나마 깨끗하고 공짜고. 오늘은 제가 보통 영국 사람 얘기, 얘기 잘 하지 않은 화장실에 대해서 얘기했었는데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밑에서 like도 누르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그리고 다음 영상 누구보다 더 빨리 볼 수 있도록 알람까지 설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